제목 신명기의 핵심. 두둥. 신명기는 마스크. 일단 모세가 호렙산에 갔다가 가데스 바네아에 갔다가 하나님이 땅을 주셨다. 그런 사람들은 의심했다. 에헴, 웅성웅성, 아유, 속닥속닥. 그래! 땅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정탐꾼들을 보내자! 그 정탐꾼들은 이렇게 말했다. 땅이 좋네. 어? 하지만 그들은 믿음보다 두려움이 컸다. 야, 하나님이 주셔도 안 줄 수 있어! 응? 헐헐헐헐헐헐헐헐. 야, 아니야. 하나님이 주신 건 다 좋아. 아니야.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. 몰라? 알았어. 기억하고 순종하면 축복받고 망각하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고. 우, 몸이 봉. 오! 하나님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시청하면 좋습니다.